딱정벌레 한 마리가 구한 생명, 근대 곤충학의 아버지를 만들다. 피에어 ANDR LATREILLE. 여기 프랑스 대혁명의 공포 정치 속에서 내일의 죽음을 기다리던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의 운명을 바꾼 것은 권력도 돈도 아닌 바로 이 작은 딱정벌레 한 마리였습니다. 이 남자 이름은 피에르 앙드레 LATREILLE. 곤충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했던 젊은 사제였죠. 하지만 혁명의 소용돌이는 그를 감옥으로 이끌었습니다. 절망의 나날 속에서도 그의 눈은 생명을 향했습니다. 감옥 바닥을 기어가던 작은 딱정벌레. 그는 이 벌레가 단순한 벌레가 아님을 직감합니다. 바로 희귀종인 붉은 가슴개미붙이 NECROBIA RUFICOLLIS였던 것입니다. LATREILLE는 자신의 발견을 간수에게 알렸고 이 소식은 저명한 박물학자에게까지 전해집니다. 그의 놀라운 식견에 감탄한 학자들은 그의 석방을 위해 힘썼고 기적적으로 그는 단두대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감옥을 나온 라트레이유는 자신의 두 번째 삶을 오롯이 곤충 연구에 바칩니다. 그는 과패멀리라는 분류 단계를 도입하고 기준이 되는 모식종 type species 개념을 확립하며 혼란스러웠던 절지동물 분류 체계의 질서를 부여했습니다. 그의 업적은 곤충학의 기틀을 다졌고 조르주 퀴비에, 장바티스트 라마르크와 같은 당대 최고의 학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특히 퀴비에는 자신의 역작 동물계에서 절지동물 부분 전체를 라트레이유에게 맡길 정도로 그를 신뢰했죠. 우리 시대 곤충학자 중 으뜸 곤충학의 왕자. 동료와 제자들이 그에게 바친 찬사입니다. 딱정벌레 한 마리가 알아본 천재 피에르 앙드레 라트레이유. 그는 곤충을 통해 생명의 질서를 탐구한 위대한 과학자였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작은 생명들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 안에는 라트레이유가 발견했던 것과 같은 놀라운 세계가 숨어 있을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